그래서 이 조건에 의해서 true가 되는 거죠.
이게 아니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열심히 했으면 <laughs> 이게 R 모델이랑 섞어놓으니까 어 나도 어렵네. 이게 약간 null하고 그러니까 어, 이게 뭐가 맞는 거지 하고. 이 대전제가 이거네요. 이게 먼저네요. 음. 아, 그리고 제가 요걸 하면서 하나 더 설명하려고 한 게 있었는데 빼먹은 게 있는데 뒤에서 안 다룰 거라서 얘기 좀 하려고 하는데, greater하고 any 했을 때는 이제 얘를 greater min하고 바꾸면 뭐 어쨌든 이게 이 안에 있는 S 데이터가 천억 건이건 뭐 일억 건이건 min으로 하나 만들어 놓으면 이 바깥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데이터들이 많아도 어, 한 건이랑 비교하니까 빠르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쵸? Rewriting을 해놓으면. 근데 all은 못 바꾼다 그랬어. 그쵸? 여기 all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이 S의 데이터가 뭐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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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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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ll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 한 건 읽을 때마다 이 전체 다 비교하고 또 한 건 읽을 때 전체 다 비교하고 그러면 너무 느릴 거잖아. 그럼 어떻게 하느냐, executor는. 그럼 이제 executor한테 짐을 떠넘기는 거야, 이제. Executor는 어떻게 하느냐? 이걸 한 번 다 읽어요. 근데 여기서 전체 다 읽었더니 min 값은 일이고 max 값은 천이고 null이 존재하면 null 하나를 저장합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요. 그 다음엔 세 개만 비교하면, 물론 이제 greater all이니까 두 개만 저장하고 있겠죠. 이렇게 executor는 또 자기만의 기법을 통해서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그런 얘기를 했었고, 이거 다시 하기 전에 자, 이거 any랑 all 왜 이렇게 얘기를 했냐. 자, subquery unwrapping 할 때 이제 이 표를 다룰 건데 그 왼쪽 축을 설명한 거예요. Subquery unwrapping의 연산자들이 exist, not exist, in, greater, 아니 not equal any, 이거 any, equal all, not equal all, 얘가 not in에 해당하는 거고 다 any와 all에 대한 얘기를 하는 얘기예요. Subquery랑 뭔가 할 때 다 이런 연산자를 쓰죠.
그래서 뒤에 나오는 subquery unwrapping의 이 한 축, 요걸 설명하려고 한 시간 동안 이렇게 any와 all의 개념을 쭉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음. 그리고 또 이 축을 또 한 번 더 설명을 하겠죠. 그리고 요거 하나하나를 또 다 볼 거야, 이제. <laughs> 음, 다 보진 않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퀴즈가 뭐였냐면, 이제 여섯 가지 example이 있는데, inner join에 대한 일 번, 이 번 inner join이고, 삼 번, 사 번은 이제 left outer join인데 on절에 있는 조건, 빨간색으로 표현된 조건, 그리고 오 번, 육 번은 where절에 있는데 빨간색으로 표현된 조건. 얘들이 transitive predicate이 되느냐 안 되느냐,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다 동치예요. 음, 바꿔도 돼. 근데 물론 이제 얘는 동치가 아닙니다. 얘는 on과 where 관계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위치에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되는 경우 안 되는 경우 잘 구별해서 봐야 되는 거죠. 동치는 아니에요. 이건 무조건 할 수는 없어. 근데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유나님. 그거를 유나님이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어딨지? 여기 위에 있나?
네.
네. 좋지.
어, 어. 일단은 query 일이 그 예시에 나온 그 transitive predicate이 되는 예시인데, 지금 보시면 inner join이 돼 있고 어, 왼쪽 테이블인 C nation key가 오보다 작다는 조건이 어, transitive predicate에 의해서 전이가 돼서 S nation key가 오보다 작다는 조건이 내려가는지를 위주로 봤는데, 뭐 일단 이게 예제 조건이었고 이거는 inner join이니까 되겠죠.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 조건이 보시면 S nation key가 오보다 작다가 customer의 그 C nation key가 오보다 작다로 그 전이가 되냐는 건데, 그 R inner join S랑 S inner join R은 수학적 동치잖아요. 그래서 그냥 얘네 둘은 거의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 C nation key가 오보다 작다는 조건은 생성이 돼서 내려갑니다. 네, 그러고요.
그리고 이제 query 삼 번 같은 경우는 left outer join이 돼 있는 상황인데 그 left outer join의 on절에 있는 조건이니까 그 말씀하신 대로 동치이기 때문에 S nation key가 오보다 작다 이 조건이 생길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 C nation key 같은 경우에는 지금 left outer join의 왼쪽 테이블인 customer 테이블의 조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전 시전에 말씀하셨다시피 left outer join의 왼쪽 테이블에 대한 조건은 내려갈 수 있기 오른쪽 테이블에 대한 조건은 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 S nation key가 오보다 작다 이 조건이 생성이 돼서 내려가고요. 이해가 되시나요?
답을 들어야지. <laughs>
네.
네.
그리고 query 사 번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S nation key가 오보다 작다 이 조건에서 C nation key가 오보다 작다 이 조건은 동치이기 때문에 생길 수 있어요. 근데 left outer join이니까 왼쪽 왼쪽 테이블로 어차피 조건을 못 내리잖아요. filter pushdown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 조건은 어 뭐 어차피 생겨봤자 그 내릴 수가 없으니까 효율, 효율적이지 않아서 생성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오 번은 그냥 일단 간단히 그 where절에 where절에 있는 조건이 조건에서 S nation key가 오보다 작다 이 조건이 생성될 수 있냐 이것만 생각을 했는데 뭐 일단 where절의 오른쪽 테이블에 있는 조건이니까 내려갈 수가 없어서 이것도 생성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육 번은 육 번은 또 이제 왼쪽 테이블에 어, 이 S nation key에서 전이돼서 C nation key가 오보다 작다 이 조건은 where절에서의 왼쪽 테이블에 대한 조건이잖아요. 그래서 생성된다고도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 저번 주에 말씀하셨다시피 그 where절에 그 오른쪽 테이블에 대한 조건이 있으면은 inner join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 supplier 테이블이 null sensitive하지 않다면. 그래서 outer join을 inner join으로 변경을 해서 그 조건 만들어서 내리는 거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실제 plan에서는 inner join으로 변경되고 이렇게 내려간 거 확인했고요.
음. 네, 가장 이제 요 여섯 개 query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에 해당하는 건데, 이제 inner join으로 바꾼 다음에 transitive predicate이 일어난 경우예요.
네. 네.
전반적으로 다 설명을 잘 하셨고 맞는지 틀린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답을 한번.
네, 답은 다 맞아요. 다 맞고 이제 한번 그 결과를 한번 확인하는 거죠. 아, transitive. 자, 예, 조건이 이렇게만 썼는데 이제 보려고 하는 거는 이제 이 경우에는 이제 요놈이 생기냐 요걸 확인하려고 하는 거고, 요 경우에는 얘가 생기냐 확인하려고 하는 거고, 이 경우에는 동치라고 했는데 on절에 있는 것들은 같이 움직일 수 있으니까 얘가 생기느냐, 그리고 얘도 동치라고 했는데 동치면 무조건 생기느냐, 그걸 확인하려고 하는 거고, 얘는 이제 이 on절과 where절은 같이 취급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거야. on절, where절, having절 이런 것들은 동치냐 아니냐 따질 게 아니에요. 근데 얘는 안 생겨. 근데 얘는 생겼어. 왜 생기는지 이제 설명을 이 query 보면서 붙여놓은 거지. 자, 요거는 이제 example로 들었던 query고, 보시면은 query를 수행을 하면 이제 사용자가 쓴 조건은 이제 C nation key가 오보다 작다라는 조건이었는데 이 S nation key는 오보다 작다라는 조건이 추가적으로 생겼고, 얘가 생긴 부분은 supply 쪽에 내려와 있죠. 이 조건이. 그래서 example로 봤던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뭐 당연히 이제 inner join의 where절 조건이니까 당연히 C nation key 조건이 생겼을 겁니다. 여기 C nation key 조건이 새로 생겼죠. 그리고 customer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내린다는 의미가 뭘까요? 이제 질의 결과를 확 줄여주는 거야. 그럼 위에, 위에 노드들의 부담이 확 줄겠죠. 그래서 이제 수학적 동치이고 분명히 효과를 발휘해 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생성을 하는 거예요. 수학적 동치라서 만드는 게 아니라 효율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추가를 해주는 거죠, 조건을. 효율적이지 않으면 만들면 만들수록 성능이 느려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on절, on절에 달려있는데 S nation key가 보면은 아, 왜 이렇게 느려? 아, 결과 건수가 엄청나게 많군요. 천이백만 건이라서 좀 느리게 동작을 하네요. 보면은 사용자는 C nation key 이 요거 사용자가 쓴 조건인데 left outer join의 left 조건이기 때문에 밑으로 안 내려갔죠. 근데 새로 만들었어요, 이 조건을. 동치라서 만든 이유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supplier까지 내릴 수가 있으니까, 오른쪽에 내릴 수 있으니까 새로 추가적으로 만들었어요. 여기 새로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요놈, 그럼 얘도 만들 수는 있어. 이렇게 하면 자, S nation key, 이제 사용자가 쓴 조건은 있어요. 하지만 C nation key 조건은 없죠. 자, C nation key 조건을 만들어 봤자 left 테이블에 대한 조건이기 때문에 내릴 수가 없어. 그럼 부담만 될 뿐이야. 그래서 rewriter가 안 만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where절에 C nation key 조건이 있어요. 자, 보면은 C nation key 조건은 있는데 S nation key 조건은 안 만들었죠. 수학적 동치가 아니기도 하고, 그리고 이 조건을 먼저 내려버렸어. left 조건을. 그러니까 뭐 이제 지지고 볶고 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설명을 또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보면은 S nation key는 사용자가 작성한 조건이고 C nation key 조건은 새로 생성된 rewriter가 만든 조건이에요. 근데 이 on절과 where절은 관계가 없는 거야. 그런데도 만들어냈어요. 만들어낸 이유는 뭐냐면 where절에 오른쪽 테이블 조건이 있죠. null in null out 조건이 있어. 그러면 얘가 inner join으로 바뀝니다. 자, inner join으로 바뀌면 이거랑 같은 의미야. 그러면 where, where절에, 아니, 이거랑 이렇게 쓰면 헷갈리나 더? 예. 이거랑 같은 의미야. 그러니까 inner join의 transitive predicate이 된 거예요. 이제 요런 흐름인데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고 싶은 요지는 뭐냐면 우리가 rewriter가 이제 다양한 이제 query transform을 하잖아요. 막 변경을 시켜. 기본적인 query transform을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 이제 들어오는 input은 이제 transplan, init plan이면서 이제 일단 최초로 만든 transplan이 있을 건데 이거 갖고 filter pushdown하고, 자, 기억나는 거 막 얘기해 보세요. 아무거나. 지금 이제 left outer join을 inner join으로 변경시키는 이런 것도 있었고 또 뭐 있어요?
Any를 min으로.
아, 예, 그렇죠. Any를 뭐 min으로 바꾸는 이런 경우도 있었고. 하나만 더 얘기해보자. <laughs> 뭐 어쨌든
In을 exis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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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예습했구나. <laughs> 왜 이래? 어? 이런 게 있나? 이렇게?
네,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예, 이렇게 바꿀, optimize rewrite는 안 바꾸는데 이렇게 튜닝을 많이 해요. 바꿀 수 있는데 어쨌든 이제 rewriting 기법들을 이렇게 적용을 하는데 한번 쭉 하고 마는 게 아니에요. 자, left outer join에서 inner join으로 바뀌었어. 그리고 또 뭐 하다가 view merging을 했어. Simple view merging을 했어. 그러면 이렇게 한다든지. 그래서 계속 반복적으로. 이건 코드를 봐야 돼. 나도 어떤, 어떤 순서라는지 잘 몰라. <laughs> 무조건 다 반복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rewriter가 단계적으로 하기는 하는데 특정 조건에서는 다른 rewrite 기법을 또 한 번 호출한다든지 아니면 저 위로 올라가서 다시 한번 수행한다든지 이런 작업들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얘가 inner join으로 바뀐 다음, 여기 아까 left outer join 했던 거 inner join으로 바뀐 다음에 다시 filter pushdown 또 하고 이런 작업들을 한 거예요. 어, rewriter가 반복적으로 한다. Rewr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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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writing. 보다 자세한 것은 누구한테 물어봐?
정한이.
예, 그렇죠. <laughs> 저는 개념만 이렇게 한 번에 쭉 해서 끝나는 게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 퀴즈에서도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자, 이제 진도를 나갑시다. 몇 시야? 사십이 분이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간략하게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Subquery unindexing 들어가기 전에. 자, 여기 rewri, rewriter가 수행하는 많은 기법들이 있는데 한 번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다. 뭐 하다가 simple view merging되면 다시 올라가서 뭐 이것도 수행하고 저것도 수행하고 한다 라는 거 방금 전에 얘기했고, filter pushdown, inner join에서 where절에 있는 조건들, 한 테이블 조건이면 그 테이블로 조건을 내린다 이런 얘기했었고, 자, left outer join에서 on절에 오른쪽은 내릴 수 있고 오른쪽 테이블에 where절의 왼쪽 조건은 내릴 수 있다 이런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view 안으로도 조건을 낼 수 있다. 그래서 group by key에 해당하는 거면은 테이블까지 내려가고 aggregation에 대한 조건이면 뭘로, 뭘로 바뀐다? 뭐에 해당하는 group by having의 조건으로 응, 까지 내려간다. 뭐 그런 얘기 했었고, 그냥 일주일만 지나면 다 까먹어버리는구나. <laughs> 자, 이 distinct의 이제 타겟에 있는 게 primary key라면 이미 중복 제거가 다 되어 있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distinct를 없앤다. 이런 rewriting 한다는 얘기 했었고, 얘가 group by가 있으면 중복 제거가 그 그룹에 의해서 다 되기 때문에 distinct에 group by 를 포함하고 있으면 distinct를 제거한다. 이런 얘기 했었고, 그 다음에 unique가 디비마다 composite unique에 대해서는 디비마다 동작이 다르다 라는 얘기 했었고, 그 다음에 order by, 자, view 안에 있는 order by 바깥쪽에 의해서 그 순서가 보장이 안 될 때는 view 안에 있는 order by 제거한다. 이런 얘기 했었고, subquery 안에 있는 order by는 보통은 다 제거하는데 limit 같은 게 붙어가지고 그 의미를 가질 때는 제거를 못한다 라는 얘기 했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supplier min 해가지고 single row가 나오는 경우 order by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제거를 한다. 자, 이게 supplier가 데이터가 없으면 min 값이 얼마예요? No rows예요? Null이에요? 음, 이제 알죠? Null은. 음. 자, 그 다음에 simple view merging을 얘기했어요. 이제 view가 있고 view에 대한 query가 있을 때 이 view를 없애버리고 view 안에 있는 테이블들로 하나로 다 합쳐버린다. 상위 query로 다 합쳐버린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view를 그대로, 그대로 놔두면 join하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지만 join order가 이렇게 합쳐버리면 join order를 마음대로 더 바꿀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생긴다. 그래서 simple merging을 한다라는 얘기했었고, 힌트로 merge hint, no merge hint로 제어한다 얘기했었고, 자, left outer join 상위 where절이나 이 바깥쪽에서 오른쪽 테이블 하나도 안 쓰고 있을 때 만약에 오른쪽 테이블의 조건이 primary key라면 이게 한 건이 보장이 되고 left는 그 row 개수만큼만 딱 나오기 때문에 오른쪽 테이블 자체를 없앨 수 있다. 이런 얘기 했었고, 어, 얘는 primary key가 아니기 때문에 left가 n건이었으면 n건이 아니라 다른 건수, 더 많은 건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customer 테이블을 참조하지 않아도 left outer join을 없앨 수 없다 라는 얘기를 했었고, 자, where절에 <clears throat> 오른쪽 테이블에 대한 조건이 있으면 left outer join을 inner join으로 바꿀 수 있다 라고 얘기했었고, 자, inner join으로 바, 이제 아 filter pushdown 다시 한번 돌아가가지고 <clears throat> where절에 이제 음, null sensitive한 조건이 있다면 얘는 여기 오른쪽 조건, 얘는 inner join을 못 바꿔. 그래서 오른쪽으로 못 내려. 근데 where절의 오른쪽 테이블에 대해서 null인 null하고 비교가 있어. 그러면 이걸 inner join으로 바꾸고 필터를 내려. 내릴 수 있어. 그리고 join 조건이랑 똑같으면 transitive predicate도 할 수 있어. 그게 이제 퀴즈에서 나왔던 내용이고. 그리고 full outer join이 inner join까지 바뀔 수 있다. where절 조건. 그래서 left 조건이 있으면 right outer join 하나 없애고 또 right 테이블 조건이 있으면 left outer join 없애고 해서 full outer join이 inner join까지도 바뀌게 된다라는 얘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quantify elimination 오늘 하루 종일 한 시간 내내 얘기했었고, <laughs> 자, 퀴즈 great all 풀어봤고, 그 다음에 view projection pruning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view projection pruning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타겟만 줄이는 게 아니라 그 밑에 있는 테이블까지 가가지고 너 읽을 필요 없어라고 얘기해 줄 수 있거든요. 밑으로 줄줄줄 내려가면서 읽을 필요 없어 라고 불필요한 데이터를 안 읽도록 해주는 기법인 거죠. Transitive predicate, join 조건에 있을 때 이 join 조건과 같은 테이블 조건이 있다면 새로운 조건을 만들어낼 수 있다. 퀴즈로 살펴봤고, join transitive closure, 요렇게 요렇게가 같은 키로 이제 join 관계가 있을 때 join 관계가 없는 요게다가 join 조건 하나 더 만들 수 있다. 그래서 enumerator가 필요한 거 두 개 선택하고 하나는 버린다. 이런 얘기 있었죠. 자, 이제 rewrite 어, storage manager의 꽃은 뭘까요?
Transaction.
네, 맞아요. 뭐 transaction, 뭐 recovery, 어려운 거 되게 많죠. 인덱스예요, 인덱스. 인덱스의 transaction 관리, 인덱스의 recovery, 인덱스의 동기성 제어. 그 꽃이라고 하는 말은 지저분하다는 얘기예요. <laughs> 자, 난이도가 되게 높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rewriter의 꽃.
그래서 subquery 언어 이렇게 다룰 겁니다. 자, 봅시다. 오우, 별거 하지도 않았는데 어, 우리가 첫 번째 시간이 좀 오래 갔죠?
배터리가 없어서.
아, 그래요? <laughs> 네, 쉬었다 합시다. 그러면 어, 배터리 충전할 수 있나요?